뮤지컬 하고 리허설도 안
리허설도 안 한 거예요, 지금.
네, 리허설을
하고,
지금 여기서 만든 거예요.
못했어요.
야, 리허설도 안 하고 이런 무대를 보여준
제가, 예.
역시 손승연.
손승연입니다.
손승연.
예.
예.
아니, 예. 아니, 진짜 이렇게 무대에 서보니까 어땠습니까?
아, 뭔가, 되게 일단 오빠 지원 사격으로 이렇게 나온 건데, 아니, 너무 랩을 잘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저는 내가 뭐 도와줄 게 있냐고 막 그랬었는데, 너무 도와줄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예, 너무 재밌었어요.
예. 아유, 야. 아니, 랩은 우리 손승연 씨도 엄청나게 잘하지 않습니까?
아우.
어?
끝이죠, 끝.
저도 엄청나게 동영상들을 많이 봤는데,
그럼.
네.
이 자리에서 조금만 맛보기로 좀 볼 수 있는 영광을 주시겠습니까?
아, 주시겠습니까?
아, 네, 제가 <laughs> 제일 자주 하는 랩이 조피디 선배님의 친구여에 나오는 랩을, 예, 제일 많이 해서 그러면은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
예. 네. 예. 아, 예. 아유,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네. 친구야, 세월이 많이 변했구려. 친구가 간단 말이야. 무서워 미래의 일뿐이었는데 얼굴에 솜털은 적도 없구려. 어느새 남자의 책임감과 무거운 중압감. 하지만 애쓰는 저를 품은 각자 이상을 위해 모두 바쁘네.
친구요.
야, 뿔뿔뿔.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야, 와, 역시.
준비해 온 게 있어요. 역시 선생님.
아, 동네 아저씨들 난리 났습니다.
여기 너무
예. 자, 우리 굉장히 우리 프로듀서 분들도 예, 심사평이 궁금해지는 무대였는데 어떠셨습니까? 자, 얘기하실 우리 버벌진트 어떠셨습니까?
네, 두 분 무대 오늘 공연에서 봤던 무대들 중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그런 무대. 그리고
그놈의 완성도는 매번 높습니다.
그 가사 주제 설정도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가사 주제 설정도 굉장히 좋았고 실제로 이 사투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예. 뭐 고생은 아닌데 사실 이제 뭐랄까 이제 의식을 하면서 이제 말을 하니까 의식을 안 하고 얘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아,
근데 이제 의식을 하면은 약간 이제 서울말처럼 딱 쓰니까
아, 예. 아, 서울 사람 다 됐습니다.
좀 15년 지났는데.
우리 루피는 어떻게 보셨나요?
랩을 처음 해보셨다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아까 중간에 댄스 퍼포먼스라던가 곡을 써나가시는 거 보면 분명히 DNA에 힙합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여기 계신 팬들을 의식해서 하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게 느끼셨나요?
네.
아, 정말 극찬이네요.
저는 보셨잖아요.
예.
그죠? 콜라 너 한 거 있어? 왜?
별 관심 없는 사람한테 왜 그럽니까?
너무 말을 안 해가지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손승연 씨를 이제 보이스 코리아 때 보면서 그때 팬이었는데 그때부터 이렇게 라이브를 이렇게 봐서 네, 귀가 너무 호강이었고요. 그리고 흐름을 안 끊고 계속 황치열 씨는 아는 것 같아요. 그런 언제 안 틀리게 그런 게 있어서 네, 저도
역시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투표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MC 꿀침에 정말 꿀처럼 달콤한 랩이 내 귀에 쏙쏙 박혔다 하시는 분들은 1번을 눌러주십시오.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세요.
자, 정말 가사도 공감이 많이 갔고 멋진 무대를 예, 보여주셨습니다.
1번. 마지막
우리 또 손승연 씨까지 즐거움 많이 가져가시네요 오늘. 자, 5초의 시간 드립니다. 5, 4, 3, 2, 1. 투표를 종료합니다. 자, 정말 고생해주신 우리 두 분의 무대, 다음에도 이런 이 조합을 또 다른 무대에서도 보기를 팬으로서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생해주신 두 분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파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자리로 돌아가 주시겠습니다. 황치열의 착한 척이었습니다.